김종봉 따라하기 채널의 직장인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팔일이고요. 구독자 백구십육 분 감사드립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유월 십구일 월요일 관심 종목 한번 제가 두, 두 종, 세 종목 저는 어떻게 매수 계획 잡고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종목을 찾는 방법은 시가총액 상위, 거래대금 상위, 프로그램 순매수 상위 요 세 개 메뉴를 봅니다. 먼저는 이제 거래대금을 먼저 보고요. 그 종목이 시가총액에서 몇 프로 되고 어떤 테마를 갖고 있는지 좀 보고요. 프로그램 순매수 상위 보시면 프로그램 순매수 상위 종목을 좀 봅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인 방법은 김종봉 따라하기 채널, 김종봉 따라하기 김종봉 검색하시면 영상 나와 있는 투자 방법들 워낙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대로 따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해서 제가 추려본 관심 종목 세 개, 제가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여러분의 투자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 이렇게 뭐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렇게 계획을 갖고 매수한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어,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요, 대한항공입니다. 대한항공 보시면 지금 천억, 천오억 거래대금이 나왔고요. 이 거래, 어, 저는 뭐 테마성이기 때문에 대한항공은 눌림에 한번 들어오면 일 차 매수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냥 테마로 봤을 때, 어, 근데 이거는 좀 기준에, 제 기준에 안 맞는 거는 있어요. 왜냐면 거래대금이 시장을 이길 수 있을 정도로 팍팍 터지는 일은 없었습니다. 이게 그 경기 민감주 성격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코스피 지수랑 거의 동일하게 움직이더라고요. 코스피가 상승하면 하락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근데 지금 이제 의미 있는 요 위치가 나와서 천억을 돌파하는 위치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테마로 좀 접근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저는 매수가 지금 현재, 현재 가격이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인데 전 이만 삼천구백 원에 일 차 매수 하고요. 어, 이 차 매수 이거는 빠졌을 때입니다. 저는 그냥 깔, 아, 네, 이만 이백오십 원, 이만, 이만 삼천이백오십 원 하고 이 차, 이 차 매수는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 손절가는 손절가 손절가가, 손절가 일단 이거는 가정이라서 손절가 할 수 있는 구간이 그렇게 많진 않은, 많은 거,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손절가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이만 천이백오십 원 가겠습니다. 수익권은 삼만 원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획을 잡고 매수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포스코 퓨처엠이고요. 포스코 퓨처엠은 제가 실제로 지금 들어가 있는 일 차 매수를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삼십칠, 삼십칠만 구천오백 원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삼십칠만 구천오백 원에 들어가 있는 일 차 매수를 한 상태고, 이 차 매수 구간이 온다면 삼십육만 오천오백 원 매수하고요. 손절가 삼십오만 오천오백 원 가겠습니다. 수익권은 사십만 원 올라갈 때 보고 있습니다. 분-, 분명 종가를 가겠지만 일단 제가 생각하는 안정적인 수익권은 사십만 원입니다. 사십만 원을 깬다면 또 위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그것보다 일단 네, 사십만 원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엘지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아, 엘지에너지 에너지 솔루션 어, 지금 오십팔만 팔천 원이고 종가 기준으로 육십이만 구천 원까지 좀 더 이제 갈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제 개인적인 일 차 매수가는 오십칠만 팔천 원이고요. 이 차 매수는 오십육만 팔천 원, 매도가는 오십오만 팔천 원 잡겠습니다. 수익권 저는 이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매도가를 다 만원 기준으로 합니다. 그냥 제가 보기에 그냥 간편하니까 제가 보는 기준입니다. 여러분 뭐 제 기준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수익권은 육십일만 사천 원으로 봤는데요. 최근, 최근 종가가 육십일만 사천 원이기 때문에 이때 매물대가 있을 것 같아서 육십일만 사천 원을, 육십일만 사천 원을 수익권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관심 종목 간단하게 지금 뭐 이렇게 제가 그 김종봉 투자님 영상 따라 하면서 제 기준을 조금 더 넣고 또 이제 여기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봤을 때 요, 요런 위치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계획을 잡고 월요일날 진행하도록 하고요. 일단 포스코 퓨처엠이 일 차 매수를 진행해 놨기 때문에 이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